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인천 도화동이에요. 올 리모델링 된 이제 쓰리룸 빌라 세대 보여드릴 건데요. 평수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 근방에서 이제 큰 집, 큰 방을 선호하시는 게 추천드리는데요. 베란다도 두 개나 있어 가지고요. 집 많으신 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필로티식으로 이렇게 일 층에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데요. 평수가 굉장히 큰 오늘의 집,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낭만하우스 시작할게요. 자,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바닥 고급스러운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에 세 개의 키 큰 신발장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거울로 포인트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요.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번 더 체크해 보실 수가 있어요. 정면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중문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단열 효과와 그리고 방음 효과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거기다가 베란다도 두 개나 있는 집인데요. 굉장히 큰 평수를 자랑해요. 실평수 스물여섯 평, 일곱 평 가까이 되는데요. 이쪽이 거실 공간이에요. 자, 거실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 큰 개방감을 자랑하는데요. 제 뒤쪽으로는 이제 주방이거든요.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집안의 중심을 잘 잡았습니다. 자, 먼저 거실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이 굉장히 큰 평수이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이나 아니면은 넓고 큰 개방감을 원하는 집을 찾으신 분께 추천드리는데요. 자, 이쪽 같은 경우에는 소파 자리예요. 자, 소파 자리 보시면 길이감이 삼 미터가 넘는데요. 대형 사이즈의 이제 사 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하고요. 별도의 안마 의자 놓을 수 있을 정도의 큰 길이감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보시는 바와 같이요, 바닥부터 몰딩, 도배, 천정까지 전부 다 올 리모델링 수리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청소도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이사 급하신 분들은 바로 입주가 가능한 곳이에요. 자, 창문 같은 경우에는 내문 반듯하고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따뜻한 남서향 집입니다. 자, 반대쪽에 있는 아트 월 자리를 한번 볼 건데요. 아트 월은요, 더 큰 길이감을 자랑해요. 이 정도 사 미터 가까이 되는 큰 길이감이기 때문에 백 인치 티비도 충분히 가능해요. 바닥에다 거실장 놓고서 티비 올리셔도 되시는데요. 이 정도면은 이제 벽걸이용으로 큰 사이즈 티비 설치하셔가지고요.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티비 시청하시면요, 어, 영화관에 따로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만큼 굉장히 큰 거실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전경 모습을 한번 보게 되면요, 진짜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도 크고 넓은데요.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상하부장도 전부 다 리모델링이 끝났는데요. 자, 정면은 제일 눈에 띄는 게 통풍창이에요. 통풍창이 크고 넓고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거실창과 맞바람 구조거든요. 그래서 환기가 굉장히 잘 됩니다.
오른쪽서부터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상부장, 하부장 말씀드린 대로 리모델링이 다 끝났는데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자, 이쪽에다가는 전자레인지에 밥솥 놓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싱크볼 사이즈 크고 넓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의 가스레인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집기 많으신 분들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자, 반대쪽 공간 활용하셔가지고요. 어, 여분의 냉장고도 이쪽에 놓으셔도 되긴 하는데요. 바로 앞쪽에다가 한 육 인용 식탁 놓게 되시면요. 대가족 구성원분들도요, 이쪽에서 안정감 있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이 이제 메인 안방인데요. 안방도 정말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메인 안방에는 베란다 공간이 하나 더 있어서 집 많으신 분도 걱정이 없고요. 어, 방 사이즈가 한 열두 자 정도가 넘는데요. 자, 일단 바로 앞쪽에다가 붙박이장을 원하시는 분은 붙박이장 설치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로요. 안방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바닥 마루부터 시작해가지고 몰딩 벽지, 상부 몰딩까지 깔끔하게 수리가 다 되어 있어요. 베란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베란다도 굉장히 크고 넓은데요. 일단 창문이 굉장히 크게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전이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 설치도 이쪽으로 가능합니다. 아니면 이쪽을 별도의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부부들끼리 차 한잔 마시는 공간으로 꾸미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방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는데요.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안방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욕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양변기랑 세변기가 잘 들어가 있는데요. 안방 욕실이 굉장히 깔끔하고 청결한 상태를 유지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젠다이 선반 잘 들어가 있어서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놓고 사용이 편리하고요. 공간 확보가 조금 되어 있기 때문에요. 샤워도 가능한 안방 욕실입니다. 자, 반대편에 있는 두 번째 방도 볼 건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 세 개의 방도 전부 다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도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열자가 넘는 사이즈의 이제 두 번째 방이에요. 마찬가지로 바닥, 몰딩, 도배, 그 다음에 상부 몰딩까지 전부 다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고요. 자, 공간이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침대를 놓고 별도의 붙박이장 안쪽에다 설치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성인 자녀 있으신 분께도 정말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은 또 건너편에 있어요. 세 개의 방이 전부 다 떨어져 있어서 가족 간의 사생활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도 이제 베란다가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방도 크게 넓고 잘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자녀 방으로 쓰기에도 괜찮고요. 어, 안쪽 베란다 한번 살펴볼 건데요. 문을 열고 보면요. 오른쪽에 이렇게 보일러가 들어가 있고요. 자, 수전도 이쪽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다가도 세탁기 설치가 가능해요. 어, 예를 들어 가지고 나는 세탁기가 두 대가 필요한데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세탁기 설치해 놓고 사용 가능하고요. 제 반대쪽 뒤에 공간 보시게 되면요. 이쪽도 공간이 남기 때문에 짐 보관하기도 굉장히 수월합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세 번째 방 한번 볼 건데요. 방 사이즈 크고요. 이쪽 드레스룸 공간 겸 이제 자녀방 쓰기에도 괜찮고요. 아니면 개인 취미방, 서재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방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어떤 용도로도 어, 활용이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메인 욕실을 볼 건데요. 메인 욕실도 굉장히 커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다른 집의 넓은 큰 베란다 수준의 어, 메인 욕실이거든요. 안쪽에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이렇게 별도의 유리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안쪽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요. 어, 호텔같이 넓은 메인 욕실인데요. 이쪽에서 해바라기 수전이 있어서 샤워하시는 공간 동선이 정말 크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아니시면 여기를 어, 이쪽 공간 보시다시피 남거든요. 아예 이쪽을 막으셔가지고요, 욕조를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만큼 큰 메인 욕실이에요. 자, 반대쪽 이제 왼쪽에 보게 되면요, 세면대랑 양변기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스프레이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소하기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조적지구상은 젠다이 선반도 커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세안용품 놓기도 편하게 합니다. 거울로 된 수납장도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내부 모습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집 올 리모델링이 끝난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거기다가 두 개의 베란다를 가진 빌라 세대였었는데요. 큰 집, 큰 방을 선호하시는 게 정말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조용한 주택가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올 리모델링 수리가 끝났기 때문에 청소도 다 됐거든요. 그래서 바로 입주도 가능합니다. 시원시원한 개방감에 다가족이 계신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저희 낭만하우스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